주일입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인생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귀한 시간인 것을 깨닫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이 누리는 이 시간은 병원 응급실에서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어제 그죠 소천한 사람도 있고, 여러분 누리는 이 시간이 얼마나 복된 시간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 박효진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이 간증하는 이야기를 들었더니 이 사람은요, 저 청송감호소에서 사형수들을 관리하던 그러한 일을 평생 해오신 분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마지막 사형장으로 갈 때 보면요, 그 사람의 본질을 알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평소에는 다 점잖은 것처럼 보이고 보통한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그날이 되어서 죄수들이 탁 양팔을 껴서 이제 사형장으로 걸어가기 시작하면요, 점잖던 교수들도요 막 오줌을 저리고 한 번만 살려달라고 울고, 보통한 스님들도요 막 울면서 엄마를 찾고, 이 두려움 앞에서요 무너지는 것을 자기는 보았다 하는 간증을 하더라고요. 미국의 유명한 아이젠하워 대통령도요, 마지막 죽을 날이 가까우니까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천국이 있을까? 정말 지옥이 있을까? 그래서 자기 다니는 교회 목사님을 심방을 청해서, 주님, 목사님 두렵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심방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요 제일 무서운 것이 뭐냐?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두려운 마음이 들기 시작할 때 인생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근데 오늘 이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할렐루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이사야서의 배경은요, 이 당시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 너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는 그러한 예언을 받고 그러한 배경 가운데 이 말씀이 나온 거예요. 우리 민족이 망하고 이제 저 이방 민족이 끌려가구나. 그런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니야, 너희들의 죄로 인하여 70년 노역의 생활을 살겠지만 내가 다시 회복해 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요, 혹시 여러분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문제가 해결받고 마음에 참된 평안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보통 여러분, 첫 번째 사람들이 두려움에 떠는 이유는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느 돈 때문에요, 많은 사람들이 위축되고 굶어 죽으면 어떡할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이 솔직한 우리의 현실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한 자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한 끼가 없어서 남이 버린 빵을, 눈물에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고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 혹시 여러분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대단하시네. 아직 인생을 논할 단계가 아니구만. 여러분, 사실은 이 먹고 마시는 문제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요, 이 돈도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하는 사실을 인정할 때, 그러나 사실은 마음에 참된 평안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생각 같아서는요, 내가 얼마만 있으면 이 돈으로부터 자유할 것 같은데, 단돈 10,000원이 없는 사람은 100만 원만 있으면, 100만 원 정도 있는 사람은 1,000만 원만 있으면, 1,000만 원 정도 있는 사람은 내가 1억만 있으면 내가 참 평안할 텐데, 그럴 것 같죠? 그래 1억을 모으면요, 10억만 있으면, 20억만 있으면 욕심이 끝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하워드 휴즈라는 억만장자는요, 수억 수천억의 돈을 갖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했어요. 여러분 생각 같아서는 수백억 있으면 돈으로부터는 자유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서 이 돈이 하루아침에 날아가면 어떡할까? 막판에, 인생 막판에는요, 아무도 믿지 못하고 저 삼류 시골 여인숙에서 혼자 죽었는데 나중에 사연을 보니까 영양실조로 죽었대. 영양실조로. 왜 그런가 봤더니 누가 나에게 독약을 타서 밥을 주면 어떡할까 그래갖고 그 많은 돈을 쌓아놓고요, 영양실조로 외롭게 죽어갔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 청나라 말기의 환관은요, 건륭 황제의 신임을 사서요, 수없이 많은 비리를 저질러서 우리로 치면은 지금 빌 게이츠보다도 더 많은 금을 자기 집에 모아놨지만 황자가 죽은 뒤에 20일 만에요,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그가 모았던 돈은 하나도 쓰지 못하고 죽어갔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돈이 참 중요하긴 하는데 이 돈으로부터 초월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여러분, 페르시아의 알렉산더 대왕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알렉산더가 페르시아의 왕이 된 뒤에 보니까 다른 모든 사람들은 자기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받을까, 자리를 유지할까 다 굽시거리는데 딱 한 사람만이 딱 자기에게 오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가 누구냐? 디오게네스라고 하는 철학자인데 이 사람은요, 그냥 요즘으로 치면 드럼통 같은 데 들어놓아서 하루 종일 햇볕이나 받고 이나 잡으면서 지내는 사람인데 사람들이 그가 아주 위대한 철학자라 그러는 것입니다. 근데 모든 대학 교수들, 학자들이 다 알렉산더에게 와서 굽시거리는데 이 사람은, 그죠? 그냥 초연하고 오지도 않고 자기 나름대로 희희낙낙거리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렉산더가 자기가 먼저 찾아갔대. 디오게네스여, 내가 바로 천하를 제패한 알렉산더다. 너의 소원을 하나 들어주겠다. 말을 해봐라. 그럼 보통 사람 같으면 그럴 때 각하, 대통령 각하, 이런 민원이 있습니다. 이런 사업을 해야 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 가지 청을 했겠죠. 근데 디오게네스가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그래, 뭐냐? 얘기해봐라. 내 지금 일광욕을 하고 있는데 당신이 지금 햇볕을 가리고 있습니다. 좀 비켜주십시오. 그래. 할렐루야. 아, 대단하죠? 그래서 디오게네스가 이겼. 그렇구나. 오늘 여러분, 쥐뿔도 없어도 이와 같이 패기와 믿음과 배짱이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알렉산더가 거기에서 깨달았는지 알렉산더가 죽을 때 유언이 그거였다 그럽니다. 내가 죽거든 관을 만들 때 관 양쪽에 구멍을 뚫고 내 팔이 바깥으로 나오게 팔을 바깥으로 빼놔라 그랬대. 무슨 뜻이냐? 공수래 공수거. 인생은 갈 때는 빈손으로 간다. 이것을 깨닫기를 바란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렇게 여러분 관에다 구멍을 뚫고 자기가 빈손이라는 것을 표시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경제적인 문제로부터 초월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말이 쉽지 참 쉽지가 않아요. 난 그래서 어떨 때는 스님이나 아니면 신부들이 부러울 때가 있어. 신부야 장가 안 가니까 자기 혼자 그냥 굶어 죽든지 <laughs> 뭐 하여튼 초월할 수 있는데, 이 목사들은 아휴, 딸이 셋이나 되지 부모님도 모셔야 나 혼자 나는 디오게네스처럼 살면 재밌겠는데, 이거는 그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내 한 몸이라면은, 그지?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laughs> 자유롭게 살겠는데, 근데 여러분 또 그거 자체가 인생이야. 그래서 여러분, 그지? 목사들은 반대로 결혼을 안 하면요 안수를 안 줘. 왜냐하면 똑같이 결혼하고 삶의 무게를 깨닫고 그래야지 목회를 할 수 있지. 그죠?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다 이렇게 여러분 땡중이나 신부처럼 그냥 호렬단신으로 그냥 자기 혼자 그런 의미의 어떤 경제적인 것을 초월하는 것, 그건 여러분 힘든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쉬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처럼 다 먹여 살릴 가족들이 있고 식구들이 있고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이거 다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될 때 의미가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제 고아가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경제적인 빈곤, 돈의 위력 앞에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다 그것 자체도 하나님께 맡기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믿음이 없으면요, 이야기하잖아. 20억만 있으면 잘할 것 같지? 그 다음엔 100억, 100억이면 1000억이 있어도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불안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그죠? 수백억이 없어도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굶어 죽이시겠습니까? 다 주님께 맡길 때, 그때 비로소 경제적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만 살아가면요, 자칫 사람이 비참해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돈을 이 자존심을 구기고 이 일을 하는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니야, 먼저 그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 동포 가운데요, 제가 참 그런 말을 감동받은 적이 있어요. 이분은 지금이 직업이 간병사예요. 간병사. 여러분 가운데도 간병을 해보신 적 있죠, 그죠? 근데 이 간병하시는 우리 동포인데 여러분도 아시는 분인데, 목사님 저는 이 일에 행복합니다. 그럼 간병 일이 참 힘들고 때로는 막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은요, 이분은요, 나는 원래 크리스찬은 섬기는 사람이라 그랬어, 주님이. 그러니까 나는 돈을 위해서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환자들을 잘 섬겨주는 거야. 이런 마음으로 하신대. 예? 아멘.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야. 그런데 나는 원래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이 환자들을 잘 섬겨주는데, 아니 글쎄 보너스로 갈 때면은 또 품값도 월급도 주니까 얼마나 감사해. <laughs> 그런 마인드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 나는 원래 돈 벌려고 일하는 게 아니라, 물론 돈도 <laughs> 벌어야 되지만 이 환자들을 잘 돌볼 때 기쁘고 감사하고 얼마나 좋아. 근데 집에 갈 때 돈도 주니까 보너스를 받는 기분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병원에서 제일 인기래. 그래서 그냥 간병인 협회에서 아주머니 또 오세요, 또 오세요. 할렐루야. 식당에서 여러분 우리가 밥할 때도 마찬가지 같아요. 내가 그냥 이 식당에서 밥할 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아. 그런데 내가 어차피 이 사람들 잘 내가 섬겨서 밥을 해줘야지. 그리고 집에 갈 때 혹시 보너스로 품값을 주면 얼마나 좋아. 할렐루야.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럼 집을 지을 때 어떤 사람이 그랬대잖아. 일 당할 때 노가다로 현장 나가서 막 그냥 하기 싫은데 막 그냥 일하면요, 아이고, 이놈의 직장 언제 때려치나. 그러면 힘들지, 그지? 근데 어떤 사람은요, 나는 지금 건축가야. 이 사람이 돈을 주든 안 주든 나는 이 건물을 짓는 사람이야. 이런 마인드로 일하는. 집에 갈 때 혹시 돈을 주면 감사하지. 더 나가서 어떤 사람이요, 건축을 하고 있는데, 그지? 사람들이 지금 당신 뭐 하고 있어? 그랬더니 나는 지금 성전을 짓고 있는 사람이요. 실제로 저 중세 유럽 때, 그죠?
유명한 성당을 지을 때. 분명히 품값을 받고 일을 하고 있지만 나는 지금 그 예배당을 짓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정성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짓고 월급까지 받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오늘 경제적인 문제로부터 해방되는 평안을 얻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열심히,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열심히 섬기다 보면요, 돈은 저절로 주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마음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로 불안해하느냐? 미래의 진로 때문에 불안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러다가 어떻게 끝나는 것인가? 여러분, 그러나 인간의 한계가요, 5분 뒤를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한 어리석은 부자가 많은 추수를 해놓고 이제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즐기자 할 때 성령께서 말하기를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취하리니 네 모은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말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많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 인간의 한계는요, 5분 뒤를 알지 못한다는 거죠. 5분 뒤를. 할렐루야. 여러분, 5분 뒤의 인생을 알 수 있습니까? 아무. 저는 30년 전에 예수님을 처음 믿은 뒤에 제가 그때 제일 고등학교 때 궁금했던 기도 제목이 지금도 기억나는데, 주님, 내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 문제를 놓고 많이 기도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응답이 안 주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요, 미리 알았으면 너무 재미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치? 드라마의 끝을 미리 알면 뭐하러 드라마를 보겠어? 영화의 줄거리를 알면 뭐하러 영화를 보겠어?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시지 않은 것이 뭐냐? 한계가 미래를 알 수 없다는 것이. 아멘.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할렐루야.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나에게 주어진 현실에 최선을 다해서 살다 보면, 그죠? 미래의 문이 활짝활짝 열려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사실은요, 내일 5분 뒤를 알 수 없고 여러분 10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마지막 때는 알아. 마지막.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죠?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5분 뒤도 모르고 내일도 모르는데 결론은 알아. 결론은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할 때 우리가 마지막 영원한 심판의 승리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만일 이제 휴가를 받아서 저 심양으로 비행기 타고 이제 비행기를 예약했어. 아시아나기를 예약해, 동방항공을 예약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비행기를 타려고 하는 정보를 주는 거야. 여보세요. 지금 당신 심양 가는 비행기 예약했죠? 내가 한 가지 비밀을 가르쳐 줄게요. 뭐예요? 저 비행기가 떨어질 확률이 2분의 1이래요. 비행기가 좀 시원찮대. 오늘 떨어질 확률이 50%라고 하면서 50%밖에 안 된대요. 그런 얘기를 들었어. 그럼 그 비행기를 탈까 안 탈까? 그죠? 떨어질 확률이 50%라는데 타는 사람 있어요? 10%라 그래도 안 탈 걸 아마? 비행기를 타는 것은 100% 안전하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타는 거지. 50%가 떨어진다 그러면 누가 비행기를 타겠어? 그죠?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 죽어서 천국과 지옥이 있을 확률이 몇 프로예요? 있든지 없든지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확률적으로 몇 프로야? 50%예요, 50%. 아멘. 만일 그럴 일은 없겠지만 죽었는데 아무것도 없어. 근데 나는 평생 예수님을 잘 믿고 의롭게 살았어. 나에게 손해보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만에 하나 진짜 천국과 지옥이 있다. 내가 예수를 안 믿었다. 그 사람은 큰일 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은 집어치우고 마지막 종말.